안녕하세요. 똑TV 김PD입니다. 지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정말 천국 같은 나날을 보내셨죠? 임영웅 아티스트의 3일간의 1차 서울 콘서트가 정말 멋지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때를 떠올리며 많은 분들이 설레는 마음으로 또 하루를 보내고 계실 텐데요. 또 기분 좋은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대박 날 것 같아서 내 꿈에 나와줬으면 하는 스타로 1위에 뽑혔습니다. 커뮤니티 포털 사이트죠. DC 인사이드가 대박 날 것 같아서 내 꿈에 나와줬으면 하는 스타는 이라는 주제로 투표를 했는데요. 그 결과 임영웅 아티스트가 1위에 올랐습니다. 투표는 지난 17일부터 23일까지 총 7일간 진행이 됐는데요. 총 투표수 13,162표 중에 3,238표, 무려 25%를 차지하며 1위에 올랐습니다. 그런데 저도 작년에 한 팬분을 만났는데요. 그 팬분이 꿈에 임영웅 아티스트가 나타나서 그 다음날 복권을 샀대요. 그런데 정말 그 복권이 꽤 큰 금액에 당첨이 됐다고 저도 그 팬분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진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꿈에 나타나면 대박의 기운이 진짜 오는 것 같아요. 워낙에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선한 영향력의 대명사기도 하고 항상 밝은 기운을 주는 가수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대박 날 것 같아서 내 꿈에 나와줬으면 하는 스타에 오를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언제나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강조하는 게 서로 사랑하자, 미워하지 말고 서로 사랑하고 항상 옆에 있는 사람들한테 잘하면서 살자, 이렇게 우리 팬분들에게 늘 얘기를 하잖아요. 아마도 많은 팬분들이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를 꿈에서 한 번쯤은 만나보지 않았을까 싶은데요. 저도 임영웅 아티스트를 꿈에서 한 번, 두 번 정도 만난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이제 그 대박이라는 게 사람마다 기준은 다르겠지만 꼭 복권이 아니어도 항상 좋은 기운, 좋은 일들이 주변에 일어나지 않나 싶어요. 그 대표적인 게 우리 영웅시대 분들이 임영웅 아티스트를 알게 되고 임영웅 아티스트를 덕질하게 되면서 자기 삶이 180도 바뀌었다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것도 굉장히 환한 쪽으로, 기쁜 쪽으로, 행복 쪽으로 이렇게 많이 바뀌고 있으니까 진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는 우리에게 행운을 주는 그런 스타가 아닌가 싶습니다. 2위는 1684표로 13%를 득표한 가수 장원영이 차지를 했는데요. 장원영은 걸그룹 아이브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죠. 장원영 씨도 보기에 굉장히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는 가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2위에 뽑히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3위는 누굴까요? 바로 국민 MC 유재석 씨입니다.
1620표로 2위인 장원영 씨와 64표 차이밖에 나지 않았는데요. 유재석 씨 하면 대한민국 최고의 국민 MC잖아요. 그리고 방송 생활을 수십 년 하면서 잡음 없이 늘 남을 배려하고 또 따뜻한 인성으로 많은 분들에게 인식되어 있는 그런 MC기도 하죠. 그래서 유재석 씨가 3위를 차지했고요. 그 이외에 강호동, 마동석, 아이유 등이 뒤를 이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쟁쟁한 스타들 중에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1위를 했다는 소식이 너무나도 대견하고 자랑스럽습니다. 자, 그리고 지난 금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열렸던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서울콘 얘기를 잠깐 해볼 텐데요. 저는 공연 첫날, 서울콘 첫날인 금요일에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를 봤는데요. 정말 딱 보고 나서 팬분들과 한 얘기가 진짜 이번에 대박이다. 늘 대박이었지만 이번엔 진짜 더더더 대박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노래 실력이 어쩜 이렇게 매번 일취월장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워낙 노래 잘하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지만 서울 콘서트 이번에 보여준 노래 실력과 무대 매너는 정말 넘사벽 그 자체였습니다. 매번 콘서트를 볼 때마다 감동의 도가니인데 이번에는 특히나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정말 팬을 사랑하는 자신의 그 마음이 너무나도 잘 전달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 팬분들이 또 그거를 그대로 또 임영웅 아티스트의 마음을 그대로 공감하면서 소통하는 그런 콘서트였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콘서트가 시작되기 전에 이제 겉돌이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그 팬분들의 분위기를 제가 좀 취재를 했는데 다들 너무나 가을 소풍 나온 것처럼 다들 미소 띤 얼굴, 행복한 표정은 진짜 보는 내내 제 기분까지 더 이렇게 좋아졌고, 그리고 사실 날씨가 지난주 초반만 해도 완전 겨울 날씨로 추웠거든요. 그런데 임영웅 아티스트가 콘서트하는 금요일부터는 날씨가 많이 풀렸어요. 그리고 하늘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 올림픽공원 그 KSPO 돔 거기가 굉장히 탁 트여 있잖아요. 그런데 그 안에서 하늘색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굿즈를 입은 영웅시대 분들과 청명한 가을 하늘이 어우러져서 너무나 예쁘더라고요. 그 자체를 보는 것만으로도 예쁘고 콘서트를 보지 않고 그냥 겉돌이만 해도 그 신나는 에너지가 내 몸에 딱 스며드는 그런 느낌이 났어요. 그리고 이제 그 밖에 임영웅 아티스트의 포토존이 너무 예뻤어요. 대형 포토존이 있었는데 그 줄이 정말 끊이지 않더라고요. 그런데 그 중에서 제일 줄이 길고 제일 많은 분들이 사랑하는 그런 포토존이 바로 그 들꽃 속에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였어요. 들꽃이 될게요의 노래를 이제 형상화한 그 꽃 속에 있는 임영웅 아티스트 그 사진을 많은 분들이 되게 좋아하셔가지고 그 줄이 제일 길더라고요. 물론 다른 사진들도 고루고루 많이들 찍으셨지만 그 사진을 제일 많이들 선호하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줄이 굉장히 길었고, 그리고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콘서트 때마다 쉼터를 마련해 주는데 이번에도 이제 대형 쉼터를 마련해 주셨는데 거기에 이제 안전을 위해서 경호원들이 예전과 달리 이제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을 이렇게 줄을 세워서 인원을 이제 끊어서 이렇게 안으로 들여 보내 주시더라고요. 안에 사람이 너무너무 많으면 사실 복잡하고 잠시 쉴 수도 없는데 안에 있던 분들이 나가면 그만큼 또 이제 팬들을 안으로 들여보내고 이렇게 되게 질서정연하게 또 쉼터를 활용하는 그런 모습도 또 인상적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시 임영웅 콘서트 하면 우리 팬분들의 플래시몹이 빠질 수 없잖아요. 역시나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노래에 맞춰서 신나게 플래시몹을 하는 그런 팬분들의 모습도 그 콘서트를 한층 더 붐업시키는 그런 효과를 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밖에서 이렇게 콘서트를 기다리는 그런 상황도 너무나 즐거웠고요. 그리고 이제 콘서트장에 딱 들어가서 깜짝 놀란 게 정말 역시나 대형 스크린, 아래에 정면에 큰 스크린, 그리고 양쪽에 또 세로캠을 둬서 임영웅 아티스트의 전체의 모습을 또 어디서나 볼 수 있게 세로캠, 대형 세로캠을 두 개나 양쪽에 설치를 했고, 또 위에 2층에 있는 분들이, 2, 3층에 있는 분들이 또 안 보일까봐 위에도 스크린을 5개나 이렇게 설치를 했어요. 오각형으로 5개나 설치를 해서 어디서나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모습을 볼 수 있게 임영웅 아티스트가 또 배려를 했습니다. 그리고 임영웅 아티스트가 그래서 이제 그 콘서트 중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체조 어천, 체조 어천이 무슨 뜻인 줄 아시냐. 그러니까 저는 사실 처음 들어봤거든요. 체조 어천. 그런데 그 뜻이 체조 경기장에서는 어디에서나 그 시야가 천국 같다. 이래서 체조 어천이라고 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다행히 운이 좋아가지고 그나마 조금 가까운 데서 봤는데 2층, 3층에 있는 분들은 굉장히 시야가 이렇게 높더라고요. 하지만 대형 스크린이 위에도 5개나 설치가 되어 있으니까 어디에서나 임영웅 아티스트를 선명하게 볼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콘서트 중간중간에 잘 보이세요? 잘 보이세요? 이렇게 또 2층, 3층에 있는 팬들을 또 배려해서 자기 잘 보이냐 이렇게 계속 또 체크도 하는 그런 다정다감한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번 콘서트, 서울 콘서트는 저는 이제 대구 콘서트는 보지 못했고 인천 콘서트를 봤는데 세트리스트가 많이 바뀌었어요. 새로운 노래도 많이 넣었고 인천 때는 부르지 않았던 노래들도 많이 들어가 있었고요. 그리고 무대 연출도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굉장히 고심을 한 그런 흔적들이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임영웅 아티스트가 이 콘서트 준비를 위해 얼마나 세세하게 마음을 써서 마음을 담아서 콘서트를 준비했는지 그걸 느낄 수 있었던 그런 콘서트였고요. 착장도 좀 많이 바뀌었어요. 착장도 많이 바뀌었고 늘 착장이 너무 예뻤지만 이번에도 그 블랙의 반짝이 수트가 정말 너무 저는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노래 중간중간에 정말 팬들과 소통을 하면서 울컥울컥한 모습도 몇 번 보였어요. 이 자체, 이 많은 분들이 자신을 사랑해주고 그 속에서 자신이 이렇게 하고 싶은 노래를 마음껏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너무나 감동받은 모습이 자주 이제 느껴졌거든요. 그래서 이제 콘서트를 보고 나서 한 팬분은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늘 임영웅 아티스트가 팬들을 사랑하고 배려하는 아끼는 마음이 녹아 있었지만 이번 콘서트에서는 그런 모습이 너무나 진정성 있게 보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번 콘서트는 정말 임영웅 아티스트의 진정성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던 그런 무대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 3회에 걸친 서울 콘서트 준비하느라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 너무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 주 금토일 서울 콘서트가 진행이 되죠. 그리고 마지막 날 일요일에 열리는 콘서트는 티켓을 미처 구하지 못하신 분들을 위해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티빙에서 생중계를 하기로 결정을 했잖아요. 사실 그 콘서트를 생중계한다는 건 아티스트한테 굉장한 부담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생중계를 결정했다는 것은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가 팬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것을 또 보여주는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음 주 일요일 콘서트 못 가시는 분들 생중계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와 함께 또 3시간에 가까운 시간을 즐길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정말 너무나 기다려지는 시간이고요. 저도 이제 다음 주에는 겉돌이를 하고 일요일은 생중계로 집에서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콘서트를 즐길 예정입니다. 다음 주까지 또 많은 분들 날씨가 추우니까 건강관리 잘 하셔가지고 또 임영웅 아티스트의 서울 콘서트를 즐기시기 바랍니다. 저는 오늘 여기까지 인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 시청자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저도 더욱더 힘내서 열심히 우리 임영웅 아티스트의 소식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